자, 안녕하세요. 황금 삼지창입니다. 금일시장 2019년도 5월 22일 수요일 시장입니다. 자, 오늘 이슈 종목으로 분석할 종목은 바로 GV입니다. 자, GV 오늘 종목 분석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GV 같은 경우에는 일단 과거 DB라이텍 요런 종목이었고 상호명을 변경을 했어요. 전기, 전자 요런 종목이고, 주가가 오를 때마다 이제 대규모 자금 조달 이런 것들이 성공적으로 유치가 되었다, 자금 조달 받았다, 이런 뉴스로 상승을 많이 했던 종목 중에 한 종목입니다. 자, GV 같은 경우 오늘 하한가를 갔는데요. 2019년도 1월 2일부터 3월달 정도까지 2,000원 이하였던 주가가 6,500원까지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고, 거의 한 3배 정도 올랐죠. 자, 이런 식으로 주가가 2배 이상, 3배 이상 오르게 된다면 당연히 여기 아래에서 산 물량들이, 차익 매물이 조금 나오게 됩니다. 이런 고점에서. 그래서 여기서 선을 하나 조금 그어드리면, 여기 아래에서 산 개인들 물량, 세력들 물량이 여기서 차익 실현이 나오고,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구간이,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박스권으로 움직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가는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요 근래에 모습을 본다면 이제 눈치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4,500원이라는 자리가, 제가 빨간색 동그라미를 쳐드렸죠. 이 4,500원이라는 자리가 지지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지가 되면 반등이 나오고, 4월 달에도 지지가 되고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전도 지지가 돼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지지선이 이탈이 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손절을 하셔야 됩니다. 왜? 그 다음 지지선까지 밀릴 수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지지선이 손절가가 되는 거고요. 오늘 자리에서 손절을 할 수 있는 포인트 자리가 4,500원, 그리고 조금 더 길게 본다면 4,250원이 이탈이 된다면 분명하게 손절을 해야 됩니다. 분봉으로 한번 볼게요. 이게 좀 안 나오네. 자, 분봉으로 본다면 좀 전 4,250원이 최종 마지노선이라고 했죠. 그리고 4,500원이 지지선이라고 했습니다. 이 지지선이 이탈이 되었을 때 손절을 해야 되고, 4,250원이 최종 손절 라인 최저점이었기 때문에 여기가 이탈이 되었을 경우에는 손절을 해야 되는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차트 분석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특히나 이제 일단 오늘 중요한 게 GV 같은 경우 10시쯤에 또 뉴스도 하나 냈습니다. GV 글로벌 2위 칼륨 비료 업체 우랄카이와 MOU 체결을 맺었다는 뉴스를 냈고, 안정적으로 주가를 어느 정도 좀 횡보를 시키다가 하한가를 갔어요. 하한가를 간 이유는 오전에 나온 뉴스가 거짓이라든지 분명히 뭔가 문제가 있는 내부 악재가 있다고 보셔야 됩니다. 분명히 악재가 있습니다. 악재가 없다면 주가는 선반영이 되어서 하한가 가지 않습니다. 분명하게 내부 악재가 있고요. 자, 그러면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나요? 미처 대응을 못 하신 분들은 내일이라도 반등이 조금 나올 시 3,500원 전후라도 빠져나오시길 바랍니다. 어느 정도 반등이 많이 나온다면 3,500원 위에서는 분할로 비중을 확 줄여주시길 바라겠고요. 추가적으로 지수 하락이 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 더 나온다면 내일 오전장이 가장 시세 움직임이 제일 좋죠. 내일이라도 추가 하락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절반 이상 정도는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요렇게 포인트를 한번 잡아드리고요. 다만 이제 다음 주쯤에는 지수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다음 주에 지수 반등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계속 홀딩을 한다 하더라도 밀어주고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어쨌거나 3,200원 정도 부근에서는 정리를 해야 된다는 거, 이렇게 한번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절에 대해서 교육 컨텐츠로 꾸준하게 강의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손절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 안 하셔도 됩니다. 손절하시고 또 다른 종목으로 수익을 내서 메꿔가면 돼요. 다만 이제 몰빵을 하지 말라는 거 하나 기억을 해주시고, 이거는 손절을 안 하고 더 떨어졌을 경우 복구를 하는데 예를 들어서 이 종목이 마이너스 15% 손실이다, 마이너스 20% 손실이다, 손절하시면 됩니다. 다른 종목으로 15%, 20% 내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다만 이 종목을 내일도 계속 홀딩을 해서 2,500원까지 떨어진다면 계좌가 마이너스 40%, 50%까지도 밀릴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15% 정도, 20% 정도 복구를 할 수 있는 손실률을 50%를 복구를 한다면, 정리를 하고 복구를 한다면 실질적으로는 50% 이상 복구를 하셔야 돼요. 요런 것들을 조금 감안을 해서 손실에 대해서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라, 부담 두려워하지 말자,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면서 GV 종목 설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들 내시고요. 오늘도 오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